시선이 이제 다른 쪽으로 쏠릴 수 있게 이렇게 C가 아니라 살짝 앞으로. 너무 이걸 심하게 여기 볼륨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순시키헤어 홍대점 디자이너 정별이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중단발 허쉬컷으로 머리를 잘라놨는데요. 저같이 동그란 얼굴형을 가지고 있는 고객님들이 가르마 나누는 거랑 그 다음에 중단발 기장 허쉬컷에 맞는 스타일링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가르마 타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각자 예쁜 얼굴 방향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얼굴이 조금 더 갸름하거든요. 그래서 가르마를 타주실 때 보통 예쁜 쪽이 많이 보이게끔 저는 이쪽을 보여줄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가르마를 타주시면 훨씬 더 보기 좋아요. 그래서 보통 귀 뒤로 머리 많이 꽂으시잖아요. 그랬을 때 예쁜 얼굴이 보이게. 둥근 얼굴형 같은 경우에는 시선이 이제 다른 쪽으로 쏠릴 수 있게 왼쪽 아니면 오른쪽 이렇게 사선으로 타주시는 게 좋은데, 너무 막 7대3이나 이렇게 좀 격하게 많이 타주시면은 너무 부담스럽고 나이가 좀 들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6대4나 거의 정가르마랑 비슷한데 살짝씩 방향을 주는 걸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귀 위쪽 정도 머리를 딱 걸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를 흔들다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갸름한 얼굴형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사이드뱅 머리랑 애교 머리가 보면 있어요. 얘는 남겨주시고 핀셋으로 잠깐 묶어주시면 스타일링하기 편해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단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과한 S컬 말고 살짝만 바깥으로 뻗치게 해주세요. 중요한 건 이 머리는 안쪽 머리이기 때문에 특별한 모양을 만들지 않고 살짝만 뻗치게끔 해주시면 돼요. 고데기 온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탈색모고 머리가 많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열 손상이 방지되는 제품을 사용한 후 170도 온도를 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여러분들도 170도 온도 정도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애교머리 같은 경우에는 마스크를 써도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저는 많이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그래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C컬로 말아주시고 살짝 앞으로, 이렇게 C가 아니라 살짝 앞으로 이렇게 만져줘서 식혀줘요. 그래야지 옆에서 봤을 때 내 가장 동그란 부분, 가리고 싶은 부분을 이 애교머리로 가릴 수 있거든요.
두 번째 단도 똑같이 안쪽 머리이기 때문에 너무 볼륨을 많이 살리면은 얼굴이 더 커 보이거든요. 시선이 더 양옆으로 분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끝에만 살짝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그 다음에 마지막 단은 두 번에 나눠서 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머리가 좀 짧아지기 시작하는 부분인데 이제 이쪽 머리를 다 아웃컷, 아웃 C컬로 스타일링 했으니까 얼굴형을 보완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위쪽 짧은 머리로는 이렇게 얼굴형을 보완할 거예요. 아까 제가 애교머리 스타일링 한 것처럼 C컬로 고데기를 해주시고 앞쪽으로 식혀주시는 거예요. 앞쪽으로. 요렇게. 이렇게 넓어 보이거나 커 보이지 않게. 자, 지금 단도 똑같이 C컬을 해주는데 너무 심하지 않게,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머리를 식혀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단은 조금 다르게 할 건데 S컬을 줄 거예요. 살짝. 살짝 사선으로 고데기를 한 다음에 앞쪽으로 살짝 이렇게 S컬을 줄 거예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겉단도 한 번만 더 C컬 해주시고 살짝 앞으로 식혀주시고, 이렇게 보시면은 완성이 됐는데 안쪽 머리는 바깥으로 뻗치기 때문에 볼륨감이 살지 않고 위쪽 짧은 머리들은 이렇게 턱을 가릴 수 있게 돼요. 그래서 귀 뒤로 넘겨도 좀 턱이 가려질 수 있게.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살짝만, 너무 과하지 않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요즘에는 유행을 해서 이 정도로만 넘겨줄게요. 그래야지 사이드뱅도 이렇게 이렇게 S자 형태로 제 얼굴 라인을 좀 숨길 수가 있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귀 위 정도부터 시작할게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차분하게 이 애교머리 같은 경우에는 C컬, 그리고 앞으로 식혀주세요. 볼에다가 붙인다는 느낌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많이 볼록하지 않게. 그리고 이쪽은 가르마 반대쪽이니까 세 번만 나눌게요. 자, 두 번째 단도 차분하게 머리를 펴준다는 느낌으로만 어깨에 살짝 걸쳐주세요. 너무 이걸 심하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자칫하면 좀 촌스러워 보일 수 있고 볼 쪽 시선을 이렇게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 항상 자연스럽게. 그리고 마지막 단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살짝 C컬인 듯 S컬인 듯 하게끔 이렇게 식혀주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선으로 살짝 내려주고 나서 살짝 S가 되게, 살짝 S컬이 됐어요. 이 뒤쪽 머리도 마찬가지로 쭉 피고 살짝 사선으로 이렇게. 그리고 사이드뱅도 똑같이 애교머리랑 연결이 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만 스타일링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볼륨 같은 경우에는 얼굴이 동그라신 분들은 시선이 위쪽으로 이렇게 분산시키게 되면 좀 더 갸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볼륨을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가르마에서 한 1cm 정도만, 1, 2cm 정도만 이렇게 가져와 주시고 이렇게 눌려주신 다음에 따뜻할 때 이렇게 식혀주세요. 머리가 따뜻할 때 모양을 만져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한 1cm 정도만 가져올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하늘 높이 동그라미를 반원을 만들어주고 나서 따뜻할 때 식혀주세요. 자, 그리고 최대한 얼굴을 커버하기 위해서 잔머리 같은 것들을 좀 내려서 스타일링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포인트가 또 될 수도 있거든요. 볼륨은 살려주되 앞머리나 사이드뱅들은 조금 얼굴을 가릴 수 있게. 이렇게 스타일링이 완성이 다 됐고요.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아큼드 오일이라고 wet hair 스타일링 전문 제품이거든요. 한 번 정도만 짜주시고, 특히나 허쉬컷, 그 다음에 미디움 스타일링, 요즘에 유행하는 tassel cut에도 많이 사용들 하세요. 그래서 모발 끝 위주로 발라주시고, 포인트는 조금 남아있는 오일로 애교머리랑 앞머리를 바른 부분은 조금 더 윤기가 나고 젖은 것처럼 좀 스타일링이 완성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 제품까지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스타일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둥근 형인데 안쪽 머리가 제 목 라인을 타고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래서 목이 더 길어 보이게 해서 얼굴이 조금 더 깎여 보일 수 있게 된 커트와 스타일링이고, 위쪽 레이어드 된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얼굴을 실제로 직접적으로 커버할 수 있게 잘라놓은 기장에다가 이렇게 안쪽으로 C컬을 하게 되면 옆에서 봤을 때 확실히 얼굴형이 커버가 되거든요. 지금 알려드린 스타일링 방법은 매직기 하나만 있으면 전혀 어렵지 않게 모두 다 따라 하실 수 있으시니까 저처럼 둥근 얼굴형을 가지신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더 갸름하게 보일 수 있게 예쁘게 스타일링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들 따라해주세요.